아가들아, 보고 있니? 아이고, 옹기종기 다 모여있네, 여기에. 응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이고, 엄마 어디 갔어? 응? 까미들아, 엄마 어디 갔어? 아가들아, 엄마가 어디서 앵앵대는 거야? 응? 엄마 나오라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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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아이고, 이쁜 거. 응? 엄마 어디 갔어? 어떻게 엄마 소리만 나고? 응? 음, 보일러 파이프가 따뜻해서 거기 있, 있는 거야? 응? 자리가 넓어서 좋아? 응, 어, 엄마는 꼬리만 보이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너도 학 하는 거야? 어, 그래, 그래. 어이구, 이쁘다. 어, 그래, 그래. 학, 학, 또 해봐. 아이고, 이 새끼. 이제 컸네, 이제. 어이구, 여기 있었어? 어, 엄마 거기 있었어? 진순아. 진순아. 어떡할 거야, 임마. 응? 계속 학, 학만 하면 어떡해. 내일 이사 가야 되는데. 응? 아가들 저 집으로 다 내일 집어놔. 알았지? 내일 이사 갈 때 같이 가지. 응. 아가들. 응. <laughs> 이쁜 아가들. 졸려? 응? 옹기종기 모여서 자는 거야? 아이, 자식들. 그래, 그래. 다시 해봐, 이쁘다, 나. 음. 진순아. 아이고, 먼지. 이렇게 먼지가 많은데 왜 여기 있으려 그래. 응? 이쁜 방을 만들어줬는데.
자, 아직 우리 진순이가 아가들을 잘 데리고 있어요. 네. 지금 내 이름은 얘네들이 같이 갈지 아니면 여기 남아있을지 결정이 된답니다. 음. 아, 같이 갔으면 좋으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눈이 부시나 봐요. 라이트를 켜가지고 촬영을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순아 잘, 진순아 잘 자. 응. 잘 자, 알았지? 아가들도 잘 자고. 아이고, 하품하는 거 봐. 아이고. 졸려? 아이, 자식들. 자, 이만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어, 꼭 데려가도록 노력은 해보겠지만, 음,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감사합니다.